아줌마, 저는 어, 이거랑 이거랑 어, 이거랑 이거랑 전부 다 주세요. 에? 이걸 다? 너 코딱지 많니? 그럼요. 저 코딱지 엄청 많아요. 여기요. 푸름이 너 완전 부자다. 잠깐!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누르면 좋아하는 친구가 고백한대요. 좋아요 꾹꾹 꾹꾹 꾹꾹. 야, 푸름, 너 왜 갑자기 모자를 썼니? 언니는 왜 안경 썼어요? 나는 눈이 안 좋으니까 안경 썼지. 저도 머리 나빠서 모자 썼어요. <laughs> 뭐야, 뭔가 그럴듯하잖아. 어머, 둥그리도 와 있었네. 푸름아, 감자 튀겨줄까? 어, 싫어. 살찌잖아. 어머, 푸름이 요즘 다이어트 하나? 어차피 살찔 거 감자 먹고 찌면 억울하니까 고기 구워줘. 알겠어, 기다려. 다이어트 하는 게 아니라 감자 먹으면 억울하다는 거였잖아. 역시 멧돼지는 다르구나. 아, 맞다. 내가 푸딩이한테 빌려준 책 어딨지? 어, 저기 있다. <clears throat> 응? 책에 뭐가 이렇게 많이 묻어있는 거지? 야, 푸름, 너 뭐니? 푸딩 오빠 책에 코딱지 묻히고 있었어요. 그럼 이게 네 코딱지였니? 너 내 책에 코딱지를 왜 묻히니? 아, 그거 언니 책이었어요? 아, 나는 푸딩 오빠 책인 줄 알고 복사하고 있었는데. 진짜 이게 뭐니 더럽게. 제가 얼른 닦아줄게요. 됐어. 네 코딱지 묻은 이 책을 어떻게 가지니? 그냥 푸딩이한테 가지라고 전해줘. 아, 뭐야? 뭐야? 내가 푸름이 코딱지를 만졌다니. 소름 돋아. 빨리 집 가서 손 씻어야겠다. 오, 왕건이다. 아우, 진짜 푸름이 너 또 코 파가지고 튕기고 있었어? 이게 얼마나 재밌는데. 방 걸레질하면 코딱지만 한가득이야. 아, 잘 모아가지고 버리고 해야지. 아, 몰라. 아, 코딱지가 자꾸 생기는데 어떡해.
해. 하, 내가 못 살아. 코 파는 사람 따로 있고 치우는 사람 따로 있고 아주 그냥. 아, 나는 이렇게 쓸모없는 코딱지가 많이 생기는 거야. 아, 코딱지가 돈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럼 나 완전 부자일 텐데. 코딱지가 돈이었으면 좋겠다고? 네, 혹시 그런 세상에서 살 수 있어요? 있지, 있지. 코딱지가 돈인 세상에서 살 수 있지. 자, 가만히 있어보자. 이제 당신은 코딱지가 돈인 세상에서 살게 됩니다. 있지, 있지. 그런 세상 요 있지. 어? 어, 뭐지? 아, 꿈이었나? 푸름아, 오늘 엄마가 용돈 주는 날이지? 아, 맞다. 오늘 용돈 받는 날이지? 아싸! 잠깐만, 푸름아. 용돈이... 자, 여기! 어? 엄마, 아, 왜 더럽게 코딱지를 줘? 이거 네 용돈이잖아. 이번 달에 특별히 엄마가 많이 줬으니까 용돈 아꼈어. 뭐? 코딱지가 용돈이라고? 그럼 코딱지가 돈이 된 세상에 온 거야? 아싸, 그럼 난 부자다. 내 코는 그럼 은행이네, 은행. 어, 어. 얘 푸름, 혹시 푸딩이 책 못 봤니? 그거 여기 있어요. 이게 뭐야? 코딱지잖아. 아, 맞다. 저기 코딱지 묻혀놨는데 아, 둥그리 언니가 또 뭐라고 하겠다. 너 진짜 최고다. 나한테 코딱지 선물로 주는 거니? 네. 아, 맞다. 코딱지가 돈이었지? 아싸, 그럼 이 코딱지로 과자 사 먹어야지. 오, 코딱지가 돈이니까 둥그리 언니한테도 안 혼나고 완전 좋네. 아줌마, 이 과자 얼마예요? 코딱지 세 덩이. 아, 코딱지 두 덩이밖에 없잖아. 아, 맞다. 내가 왼쪽에 숨겨놨었지. 아줌마, 여기 세 덩이요. 우와, 진짜 코딱지로 과자를 사잖아. 푸름이, 너는 뭐 살 거니? 아줌마, 저는 어, 이거랑 이거랑 어, 이거랑 이거랑 전부 다 주세요. 에? 이걸 다? 너 코딱지 많니? 그럼요. 저 코딱지 엄청 많아요. 여기요. 푸름이, 너 완전 부자다. 아이, 근데 돈을 너무 많이 줬어. 내가 거스름돈 돌려줄게. 자, 여기 거스름돈. 아, 거스름돈도 코딱지구나. 그럼 안녕히 계세요. 어, 붕어빵이다. 아줌마 저 이거 하나 주세요. 잠시만요. 오, 호빵도 있다. 아줌마 저 그것도 다 주세요. 어, 어, 코딱지를 이렇게 많이 살 수 있다니 완전 좋잖아. <laughs> 어, 코딱지다. 저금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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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가 왜 이렇게 아픈 거야? 아, 너무 많이 팠나? 아이, 그래도 난 코딱지 많으니까 괜찮지 뭐. <laughs> 근데 코가 왜 이렇게 간지럽지? 잠깐! 아이치! 아우, 아이 푸름아, 돈 날릴 뻔했잖아. 아, 이 정도면 우리 집 일주일 식비 정도는 되겠다. 아유, 정말.
푸름아, 푸름아, 푸름아! 아빠 돈이 좀 모자란데 코 좀 파주면 안 돼?
아이, 정말 알겠어. 으, 자, 여기.
우와, 이게 다 얼마야?
<laughs>
역시 코딱지는 우리 푸름이가 제일 많어. 역시 돼지 저금통.
돼지? 푸름아, 나 혹시 코딱지 좀 빌려줄 수 있어? 내가 내일 얼른 갚을게. 아, 뭐야. 저번에는 코딱지 묻혔다고 엄청 뭐라더니. 얼마나 필요한데요? 음, 세 덩이? 내가 내일 이자 쳐서 내 코딱지 한 덩이 더 얹어줄게.
으, 푸름푸름, 나 코딱지 좀. 우리 스미스 맛있는 거 사줘야 되는데 어, 코딱지가 하나도 없어. 와와와.
여다름 너도?
어, 부탁이야. 스미스가 너무 배고프네. 어, 코딱지로 우리 스미스 음식물 쓰레기 사줘야 된단 말이야. 와와와.
알겠어. 아, 이제는 진짜 코가 아픈데. 아, 코 그만 파야겠다. 너무 아파. 푸름아, 큰일 났어. 우리 집주인이 돈 올려달라 그랬는데 천만 원이 모자라. 뭐? 천만 원? 아, 그럼 코딱지를 얼마나 파야 되는 거야? 아빠랑 나랑 열심히 모아도 오만 원어치밖에 못 모았어. 푸름이 네가 코딱지가 많으니까 얼른 파봐. 안 그럼 우리 쫓겨나. 아, 알겠어. 얼른 파볼게. 아! 아! 아, 뭐야? 아, 코딱지를 계속 파니까 아, 코피 나잖아. 어, 푸름아, 얼른 코 좀 더 파줘. 더, 더, 더.
어, 우리 스미스 배고프단 말이야. 얼른 파, 얼른 파, 얼른 얼른. 와와와와.
우리 집에서 쫓겨나. 얼른 파라니까 푸름아. 얼른, 얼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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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코 아프단 말이야. 다들 그만해. 아, 다들 그만. 푸름아, 너 코딱지. 아이, 싫어. 이제 코딱지 안 줄 거야. 뭔 소리야? 아이, 푸름이 너 코딱지 그만 파. 엄마 좀 그만 힘들게 해. 어, 꿈이었잖아. 아, 코딱지가 돈인 세상이면 좋을 줄 알았는데, 아, 코도 아프고 피나고 이제 다시는 코 안 팔 거야. 웃둥이들, 코딱지가 돈이 되는 세상이 되면 어떨 것 같나요? 코는 위험하니까 함부로 파지 마세요. 우리 웃둥이들은 소중하니까 오늘도 웃자. <laughs> 아이, 안 줄 거야 이제. <laughs>